먼저 기아 타이거스의 선발 라인업, 테이블 세터진의 김원섭과 김선빈이 포진되어 있고 중심 타순의 이범호, 김상현, 첫 등판은 안 좋았고 올 시즌에 14경기 나와서 3승 1패 4홀드 3세이브, 평균 자책 3.80. SK 와이번스의 타순인데요. SK 와이번스는 테이블 세터진이 전근우와 임훈, 중심 타순의 박종관, 박재홍, 최정. 오늘 선발 투수는 로페즈인데요. 올 시즌에 5경기 나와서 2.75의 평균 자책점. 굉장히 순한 양이 됐어요.
네, 그렇습니다.
2-0. 멈춤 좋았는데 정근우는 스쳤다. 아, 인정이 되는군요. 번트 자세인데요. 자, 번트를 했습니다. 로페즈 잡아서 1루 1루 1루에서 세이프됩니다. 발 떨어졌습니다. 자,
한 점이 아니라 또 두 점을 내는 쪽으로 김성근 감독은 생각을 할 테고요.
네, 또 번트 자세인데요. 번트를 냈습니다. 지금 잘 됐네요. 자, 이번 로페즈 다시 한번 잡아서 1루 1루에서 이번에 나오십니다.
타를 던질 시기인데
높게 쏟았습니다. 자, 내야를 벗어나지 못하는데요. 2루수 이영권 잡았고 3루자 들어오지 못합니다. 2, 3 6구 잡아당겼습니다. 3루수 앞으로 달려나오면서 1루 1루에서 아웃. 위기 탈출 기아 타이거스.
그 제구가 조금 잡히면서 공격적인 측면으로 좀 돌변을 하고요.
자, 높게 나갑니다. 우중간 쪽입니다. 우중간 완전히 깨뚫 수 있을 듯 갈랐습니다. 펜스까지 올라갔고요. 차일목은 2루 2루에 안착합니다. 1사의 주자는 2루. 첫 안타를 차일목이 2루타로 신고합니다. 볼카운트 2-2. 잘 맞췄습니다. 자, 조동화 뒤로 물러나면서 잡아냅니다. 2루 했던 차일목은 3루까지 3루 성공됩니다. 3루 3루 들어갑니다. 자, 이영호 선수의 타구가 잘 맞았는데 넘기지를 못하는군요. 오늘은 전병두의 슬라이더. 변화구 잡아당겼습니다. 페어입니다. 좌측에 떨어집니다. 떼굴떼굴 펜스 근처까지 차일목이 홈에 들어왔습니다. 김주영의 1타점 1호타. 기아 타이거즈가 위기 탈출하고 먼저 기선제압 1대0 기아 타이거즈.
나는 그런 생각이 힘 좀 들어간다는 거죠.
스윙 삼진. 아, 유인구에 속았어요.
네.
결국에는 역시 또 전병두의 트레이드마크 슬라이더로 처리하는군요. 잡아당겼는데 빠져나갑니다. 중견수의 안타. 1번 타자 정근우가 출루. 투볼 타석의 임훈 2번 타자. 3볼 2루 갑니다. 2루 성공. 2루 2에서 세이프됩니다. 정근우 올 시즌 7번째 도루 성공. 자, 정근우의 발로서 주자는 3루 1사의 주자는 3루입니다. 내야진들이 또 전진돼 있고 원투에서 좌익수 앞에 떠지는 안타. 정근우가 여유있게 홈까지 들어옵니다. 1타점 동점타 박종관.
잡아당겼습니다. 깊은 타구입니다. 유격수 김선빈 잡아서 깊숙하게 1루, 1루, 1루에서 아웃입니다. 간발의 차이. 아, 송구 깨끗하네요. 김선빈. 그런 경기였습니다. 1-3. 야, 박지영 선수가 1700경기에서 드디어 출루가 되는군요. 1루자 스타트 끊었습니다. 2루 갑니다. 2루 성공. 2루, 2루에서 세이프. 1700경기에서 박지영 선수가 도루 성공. 1루자 스타트 끊었습니다. 2루 갑니다. 2루 성공. 2루, 2루에서 세이프. 1700경기에서 박지영 선수가 도루 성공. 몸쪽 약간 먹힌 타구입니다. 3루에서 이범호 1루에 뿌립니다.
또 몸쪽입니다.
3아웃. 네, 그렇습니다.
대단하네요.
우타자에는 철저하게 승부구가 이제 몸쪽으로 하고 있는데 번번이 당하고 마는 SK 타자들. 이범도 위기 탈출 로페즈 서재응 선수가 <laughs> 말리고 있는데요. 네. 자, 이렇게 해서 로페즈가 위기 탈출했고 점수는 계속해서 1대1입니다. 살아나다 보니까 죽다 보니까 또 이제 마운드가 살아나고 있거든요.
정말 엇박자네요.
그러니까 말이에요.
예.
네.
이게 반반씩만 나눠 가졌어도
그러면 승률이 또 달라졌겠죠?
그렇습니다.
자, 초구 건드려 봤는데요. 잡았고 던집니다. 1루, 1루, 1루에서 세이프됩니다. 조동화.
좋은 수비에 좋은 베이스 러닝.
아, 자, 5안타에 묶여 있습니다. 자, 번트를 냈습니다. 잘 됐네요. 침착하게. 로페즈 잡아서 1루. 그 사이에 조동화는 2루까지. 작전 성공 SK. 스윙 삼진. 유인구에 속습니다. 정근우. 시구자는 마음이 강했네요.
야, 이건 정말
SK전에서 7이닝 동안 115개. 오늘은 지금 119개.
자, 지금 교체하네요.
아, 네. 그렇군요. 네. 아, 네. 일단은 그냥 내려오는데요. 네. 한 타자만 처리하면 이제 9회를 맞게 되는데요.
조명훈 감독은 뭔가 사인을 보낸 것 같은데 네.
네. 그렇습니다. 바꾸라는 사인을 했는데 오늘 3타수 무안타. 자, 올라가서 어찌된 일이냐 얘기를 해주고 있는데요. 이강철 투수코치. 조명 감독은 바꾸려는 의사였는데요. 선발 투수 로페즈 2-2. 투수 정면 투수가 막아냈습니다. 로페즈 결국에는 처리.
물론 본인이 막아내네요.
네, 강한 어필을 했는데 로페즈 결국에는 자기가 막아냅니다.
네.
초구, 자, 긴볼 됐습니다. 자, 느릿하고 3루 1루 1루 1루에서 세이프됩니다. 결국에는 빠른 발을 통해서 1루에서 세이프. 이만용
그리고 변화구를 던지기에도 바뀌네요.
1루 주자 스타트 끊었습니다. 2루 갑니다. 2루 성공. 2루 2루 2루에서 세이프됩니다. 2루에서 세이프. 데뷔의 첫 도루 성공.
정말 빠르네요.
중심 선수에서 해결할 수 있는 것은 아니거든요.
네.
맞췄는데요. 높게 떠갑니다. 우중간 쪽 우익수가 잡아냅니다. 자, 리터치에서 3루까지 갑니다. 이만용 정말 빠릅니다.
아, 정말 이만용 빠르네요. 예.
네.
잘해요.
네.
6구 높게 떴습니다. 2루수 정근우 파울 지역에서 잡아냅니다. 3아웃. 바깥쪽 볼입니다. 스트레이트 볼넷 투아웃 이후에 차일먹이 나갑니다. 라인 쪽이 좀 붙은 수비를 하게 되는데요.
그렇죠. 1루수와 3루수 위치도 한 발 좀 옮겨져 있는 상태고.
네. 맞췄습니다. 빠져나갑니다. 숙여숙여 안타. 자, 차일먹은 1루에서 멈춥니다. 투아웃의 주자는 1루와 2루.
지금.
2-2. 맞췄습니다. 빠져나갑니다. 좌중간의 안타. 1루자 신종균 3루 통과해서 홈까지 1루자 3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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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루에서 3루에서 아웃입니다. 하지만 한 점은 만들어냈습니다.
자,
자, 우중간 쪽입니다. 우중간 쪽 우중간을 뚫었습니다. 떼굴떼굴 펜스까지 갑니다. 이호준은 2루 2루에 안착합니다. 아직 끝나지 않은 싸움이네요.
네.
SK의 뒷심 선두타자 이호준의 2루타.
할 가능성이 높단 말이에요.
네. 1, 2간 1, 2간 빠집니다.
자, 보세요.
우측 안타. 2루자 3루에서 멈춥니다.
자, 보세요.
연속해서 안타. 노아웃의 주자는 1루와 3루. 번트 실패가 더 좋은 쪽으로 작용되고 있는 SK 와이번스. 오늘 뭐 이 문학구장을 찾은 기아와 SK 팬들 마지막 승부를 보기 위해서 끝까지 남아 계시고요. 투수 정면 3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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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루에서 아웃입니다.
와! 트리플이에요, 이거. 트리플이에요, 트리플, 트리플.
트리플입니다. 1루 가지고 트리플이죠. 1루 1루 1루에서 트리플입니다.
이야, 이런 상황이 나오네요.
3종살이 만들어집니다. 경기 끝. 기아 타이거즈가 2대1로 승리를 거두면서 2연승. SK는 처음으로 2연패에 빠집니다.
이야, 여기서 트리플이 나오네요.
이런 경우도 있군요.
네.
사실 지금 상황에서 주자들이 그렇게 3루주자로 특히나 떨어질 필요가 없었거든요.
그렇습니다. 더군다나 유동훈 선수가 잡고 3루로 바로 선택을 했다는 것이 올바른 선택이었거든요.
네, 보실까요? 네, 그렇습니다. 네. 그리고 지금 1루 던져야 되는데 이범호 선수도 생각을 못했어요.
유동훈 선수 깜빡하고 있었어요. 네.
또 1루 주자로 들어올 생각을 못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러면서 끝나네요.
야, 이 공 하나에 결국 오늘 게임이 종료가 됩니다. 정말 한순간이기 때문에 <laughs> 정말 저도 어안이 벙벙합니다.
와, 네. 네.
네.
아, 조동화 선수의 타구가 잘 맞긴 했습니다만 이게 정면으로 갔고요.
그렇습니다.
그게 또 애석한 타구가 됐네요.
참 야구가 이래요.
그렇습니다.
와.
네. 아, 끝날 때 3중살로 끝나네요.
일단 유동훈 선수가 던지고 난 다음에 수비 전환이 빨랐다는 점이고요.
네. 그렇습니다. 네.
1루주자 박진만 선수가 이건 무조건 뭐 타구가 빠졌다는 생각으로 1루를 뛰었거든요.
네.
네. 참 끝까지 지켜본 SK 팬들은 정말 좀 허탈하겠고요.
그렇습니다.
네.